이게 바로 오늘의 주인공 건조 밀떡입니다. 이 건조밀떡 파는 사이트를 보면 이게 결국에는 그냥 밀떡인데 수분을 줄여서 더욱 쫄깃함과 밀떡의 부드러운 식감을 가지고 있다. 그리고 바로 중요한 거는 전문 매장에서도 바로 이 떡을 쓴다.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어요. 전문 매장에서 진짜 이 떡을 쓰는지는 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고 달라요 진짜. 일반 마트에서 사는 그런 떡이랑은 정말 식감이 다릅니다. 불세기는 약중으로 맞추고 눌러붙지 않게 주기적으로 계속 저어줍니다. 자, 다 됐습니다. 이게 제가 만들었지만 진짜 한 점수로 치면 진짜 한 200점? 넣은 건 별로 없는데 굉장히 단짠단짠을 잘 나타내면서 너무 맛있습니다. 이건 영상으로 전달이 좀 어렵지만 먹는 도중 떡볶이가 식으면서 딱딱해지지 않아요. 어떤 떡으로 떡볶이 할지 한번 고민 중이신 분이라면 한번 권해드립니다. 오늘은 떡볶이였습니다. 내일은 뭐하죠?